신명기 20장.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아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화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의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네가 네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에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자, 오늘은 신명기 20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20장의 말씀의 제목을 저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전쟁을 수행하라. 전쟁을 수행하라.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전쟁을 수행하라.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수행할 수밖에 없는데 그 전쟁을 행하는 원칙과 윤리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들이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율법 안에는 앞에서도 누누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있어서 영적인 기준, 도덕적 기준, 공의적 기준, 그리고 자비적 기준을 제시해주고 있기 때문에 모든 세상의 법의 기초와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신명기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이 율법에 기록되어진 네 가지의 기본적인 삶의 원칙 이외에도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방 민족과 전쟁을 수행할 때 필요한 법에 대한 이야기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다는 것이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사실 우리의 삶에 신약 시대의 삶에 있어 복음 전도에 나아갔을 때 적용할 수 있는 중요한 면들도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본문은 몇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적군과 싸우러 나갈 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나아갈 때, 또 우리의 삶에 우리의 원수를 만나게 되어질 때, 혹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일을 수행할 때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중요한 교훈이 뭔가 하니 오늘 1, 2, 3, 4절에 나와 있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전쟁에 질까? 원수가 우리를 공격해서 우리가 패배하게 되어질까? 우리는 이 전쟁을 어떻게 수행해야 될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함으로 나아가서 이 전쟁을 수행할 것이라 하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을 수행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행하는 것이 제사장이라는 것을 오늘 특별히 2절부터 4절까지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왜 제사장인가? 전쟁은 하나의 스킬입니다. 그죠? 무기를 사용하는 방법과 그리고 칼을 사용하는 방법과 훈련의 문제이긴 하지만은 그것은 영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마음의 담대함의 문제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 사역을 감당하거나 어떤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을 행하려고 할 때에도 똑같은 문제가 뭔가 하니 내가 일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이런 능력이 있을까? 우리가 혹시 일을 실패하면 어떨까? 이런 마음의 문제가 사실 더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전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룩한 전쟁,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점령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에 믿음에 굳게 서지 못하면 두려움이 생기고 근심이 생기고 이런 참 일들이 우리 마음속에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요. 마음이 낙담되어지면 아무도 어떤 전쟁도 승리할 수 없는 것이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행하는 것이 전쟁을 수행하는 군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누구냐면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제사장은 영적 사역자입니다. 왜 전쟁하는데 칼을 들고 전쟁하는 장소에 제사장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가? 전쟁도 역시 마음의 담대함이 전쟁의 승리의 승패를 결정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에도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누구입니까? 지도자입니다. 왜 지도자입니까? 그 지도자는 그들에게 마음의 담대함과 믿음을 주기 때문입니다. 확신을 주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이 가나안의 성전을 거룩한 전쟁을 수행할 때 제사장의 역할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서 오늘 보니까 2절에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라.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제사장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도자 된 여러분, 셀 리더 혹은 교구장, 한국말로 하면 이런 리더적 역할을 감당하는 자의 중요한 역할은 사실은 사소한 일을 왜 이랬나 저랬냐 따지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고 하니 그들에게 마음의 용기와 확신과 믿음과 그리고 평강의 마음을 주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무슨 일을 행하든지 순조롭게 일을 형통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고 전쟁에서도 승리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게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역할인데 그 중에서도 영적인 역할을 제사장이 해야 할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러니까 그 출애굽할 때도 그랬잖아요. 홍해 앞에 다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할 것을 아시고 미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이 싸운다는 거죠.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실제적으로 홍해를 들어갔을 때 마치 바닷물이 벽처럼 쫙 서게 되어지고 그 가운데 맨 땅을 이스라엘 백성 건너가고 애굽 백성들이 그 뒤를 따라가다 물이 덮쳐 죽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 한 게 하나도 없어요. 도망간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애굽 군대는 완전히 하나님이 방법으로 하나님이 물을 덮쳐서 바닷물이 완전히 덮쳐가지고 다 수장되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싸우셨다는 것이죠. 이런 일이 오늘날도 우리의 삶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일을 감당할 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편입니다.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5절부터 9절까지는 군사 책임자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제사장은 이렇게 큰 격려를 하지만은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전쟁을 수행하는 군사 장군들 혹은 장교들의 역할이 뭔고 하니 그들의 수하에 있는 군인들 가운데서 이런 사람들은 돌려보내라. 누구를 왜 전쟁에 나갔는데 군인도 모자랄 텐데 돌려보내라는 말을 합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첫 번째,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하지 못한 자. 내가 힘들어 집을 지어놨는데 지금 전쟁에 징집을 당했어요. 그리고 그 집에 살아보지도 못했어. 그런 사람은 돌려보내라. 총 쏘려고 이렇게 보면서 자기 집이 자꾸 생각날 거다는 거죠. 포도원을 새로 건축하고 아직 그 열매를 먹지 못한 자. 이제 겨우 돈 모아가지고 포도원을 하나 샀습니다. 과수원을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1년 내내 농사를 해서 이제 막 과실이 맺혀지는데 그거 먹기 전에 징집을 당했습니다. 이런 사람도 마음이 콩밭에 가 있다는 거죠. 포도원에 가 있다는 거죠. 그런 사람도 돌려보내라. 약혼하고 아직 결혼하지 않은 자, 아직 자기 아내를 데려와서 함께 동침도 하지 못해봤습니다. 아, 근데 전쟁에 가서 죽으면 어떡합니까? 약혼자는 어떡할까? 그게 전쟁을 하려는데 적군을 보니까 자꾸 아내의 얼굴, 약혼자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이것도 안 된다는 이야기죠. 혹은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두려워하고 마음이 약한 자는 다 돌려보내라.
여러분 잘 들으세요. 전쟁에서 숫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이런 자들은 돌려보내라. 집을 건축하고 살아보지 못한 자, 포도원을 다 지어놓고 아직 열매를 먹지 못한 자, 약혼하고 결혼하지 않은 자, 그리고 이 이외에도 모두 마음이 너무 약해가지고 두려워하는 자, 빨리 집으로 돌려보내라. 그런 사람들은 군대의 숫자는 더할지 모르지만은 그런 사람들은 군대 전체의 영적 사기를 완전히 땅에 떨어뜨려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자꾸 자기 집을 생각하고 전쟁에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돌려보내야 한다. 이건 군사 책임자가, 다시 말해서 연대장 혹은 소대장 혹은 분대장, 오늘날하면 셀 리더 혹은 교구장, 이런 사람들이 반드시 그들 가운데 이런 사람은 오히려 제외시키고 소수의 군인들로 전쟁을 수행하는 것이 차라리 낫다 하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이지요. 매우 중요합니다. 전쟁에 나갔을 정상적인 사고를 가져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전체 분위기를 흐려놓으면 전쟁은 오히려 패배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도망가는 사람이 생기고 투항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두렵고 어려우면 가만히 움츠리고 앉아서 전쟁도 수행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이죠. 이건 너무 중요하고 너무 실제적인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는 때때로 저런 사람은 총살시키라 하지만 하나님은 돌려보내라. 오히려 그들 야단치고 뭐 이럴 게 아니다. 그런 사람은 조용히 돌려보내고 그들과 다툴 것도 없고, 오히려 그들의 마음이 사실 너라도 인간이라면 약혼하고 어떻게 약혼자 하나 두고 군대 가겠냐. 하나님은 참 실질적이고 너무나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는 분이라는 것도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지도자의 마음. 전쟁은 전쟁대로 수행하되 전쟁에 나가지 못하는 자기가 스스로 연약하고 두려워하고 떠는 자를 어떡합니까? 한순간에 갑자기 야, 담대하게 나아가야지 너 왜 그래? 이렇게 말하는 것도 어불성설이죠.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심성 자체가 그런 것이죠. 그런 사람은 돌려보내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집으로 돌아가고 나서 얼마나 마음이 캥기겠어요. 얼마나 참 창피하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고맙겠어요. 이런 사람이 나중에 더 크게 쓰임받는 일이 일어나지는 않을까요? 사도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마가를 데리고, 생질인 바나바의 조카인 마가를 데리고 1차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전도여행을 떠났을 때 안탈리아까지 갔을 때 구브로, 그러니까 지금으로 하면 키프로스 섬, 사이프러스 섬을 거쳐서 안탈리아에 도착해요. 지금의 터키 안탈리아에 도착했는데 너무 길이 험하니까 마가가 너 힘들어서 못 가겠어요 하고 하다가 그냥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나중에 사도 바울이 아마 그때 화를 되게 냈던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은 조금 성질이 좀 그런 사람들 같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차 전도여행을 떠날 때 바나바가 마가도 데려갑시다 하니까 바울이 그런 사람을 어떻게 데려가? 영적 전쟁을 수행하러 간 사람이 좀 힘들다고 해서 돌아가겠다고 하는 사람을 어떻게 이런 중요한 사역을 하는데 데려가겠느냐? 사기 진장에 문제가 있다. 안 데려가. 그래가지고 바나바가 그러지 말자 이러다가 막 바나바와 바울 사이에 이제 다툼이 일어났네요.
그러니까 결국은 바울과 바나바가 이 일로 인해서 흩어지게 되어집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전도여행을 떠나고 바울은 유다와 실라를 데리고 떠나게 됩니다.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울의 심성, 바나바의 심성 둘 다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바울의 심령은 오직 하나님의 사역에 열정 있는 이런 사람들을 선택해서 사역을 하고자 하는 마음의 중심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고, 바나바는 또 사람을 돌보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마가가 나중에는 로마에서 바울의 정말 그 참 아들처럼 바울을 섬기는 사람으로 변해 있는 모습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참 양면입니다. 바울과 같이 강하게 주님의 사역에 헌신된 자, 바나바와 같이 그런 사람을 돌보는 이런 그 심성을 가진 사람 모두에게 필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서 10절부터 15절까지는 다른 민족과 전쟁을 할 때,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이 암몬 족속과 전쟁할 때, 모압 족속과 전쟁할 때, 혹은 또 북쪽에 있는 이 어떤 시리아와 전쟁할 때, 이런 전쟁을 수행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원칙도 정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강하다고 그들을 정복하지 말라. 화평을 먼저 선포해라. 우리 화평합시다 하고 이야기를 하라. 만약 그들이 화평을 받아들이면 조공을 바치게 해라. 왜냐하면 화평, 말이 화평이지 전쟁에 질 것 같으니까 항복하고 나오는 거죠. 그들은 조용히 받아들이고, 그러나 조공은 바치게 해라. 만약 화평을 거부하면 성중의 남자는 다 멸하고 탈취물도 취해도 좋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전쟁에 나아갔을 때 먼저 화평을 정하는 태도가 이게 전쟁의 기본적인 윤리이다 하는 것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16절부터 18절까지에서는 그러나 가나안 족속과 전쟁을 할 때는 이 땅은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땅이다. 그 땅에 있는 모든 악을 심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끌어들여서 가나안 일곱 족속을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 심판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거부하고 이방 신을 섬기는, 엄난하게 섬기는, 그리고 성적으로도 문란한 이 민족을 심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어가게 해서 거룩한 전쟁을 통해서 그들을 멸하는 것이기 때문에 호흡 있는 자는 모두 죽여라. 왜? 이방 신을 섬기는 가증한 바이러스가 이 가나안 땅에 퍼져서는 안 되기 때문에, 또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가나안 민족들의 이방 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에 동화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런 조치를 취한 것이죠. 그러면서 19절 20절에 보니까 성읍을 점령할 때 한 가지를 기억해라. 사과나무, 포도나무 이런 과목들은 절대로 벌목하지 마라. 거기에 불을 놓지 마라.
이건 이 과목들이 무슨 죄가 있느냐? 인간이 죄를 짓는 것이지 나무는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다. 너희들이 지금 성읍을 점령할 때 과목을 점령하기 위해서 성을 쌓고 거기에 전투를 감당하느냐? 과목하고 전쟁하는 사람이 있느냐? 없지 않느냐? 과목은 우리에게 유익을 주기 때문에 과목은 사람과 전쟁하지 않는다. 그리고 전쟁이 끝난 이후에도 너희도 먹어야 할 것이요. 어느 민족이 패하든지 이기든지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과목은 절대 해치지 마라. 그래서 전쟁을 감당할 때에도 그 나라를 땅까지 쑥대밭시키는 이건 악한 자입니다. 그런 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건 전쟁하지만은 전쟁의 윤리에 대한 이야기가 아닐까요? 오늘 전쟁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율법 안에 기록된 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일을 감당할 때 두려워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이 앞서가서 전쟁하신다 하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고, 또 제사장, 영적 지도자는 이런 것을 분위기로 전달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두려워 떠는 자는 조용히 부드럽게 너희들은 집에 가서 쉬고 있어. 괜찮아. 우리 힘으로 할 수 있어. 가서 기도만 해줘. 전쟁 물자만 조달해줘. 하고 이런 식으로 오히려 분위기, 전쟁에 있어 매우 중요한 원칙과 윤리는 전쟁의 분위기를, 승리의 분위기를 계속 유지하라 하는 이야기가 아닐까요? 그죠? 과목을 내치지 말라. 다시 말해서 전쟁은 너희들이 사람과 죄인과 악인과 행하는 것이지 결코 과목과 이 하나님의 피조물과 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참 중요한 이야기들입니다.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될 부분이 너무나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한번 또 여러분이 나누어 보면서 여러분 내에 떠오르는 좋은 생각들이 많을 것입니다. 성경의 원칙을 잡고 우리의 삶에 순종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정말 위대한 인물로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